안녕하십니까, 텐트커피 위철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일본에서 편지를 받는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그게 그 개인정보가 노출이 돼가지고 그걸 좀 내렸어요. 그리고 내리고 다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일본에서 편지를 받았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편지 올 사람이 없는데 좀 느낌이 꼭 굉장히 좀 재밌는 일이 일어날 것 같다 생각해서 제가 그때 영상을 찍었는데 이제 영상을 내리고 이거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런 편지를 받았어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손편지가 이렇게 손으로 쓴 편지입니다. 이거 얼마 만에 받아보는 손편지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요즘에 진짜 재밌는 일이 없고 있었는데 너무 그때 어떤 신선한 공기를 줘서 제가 감사합니다. 네. 어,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텐트커피 위철원이 처음 뵙겠습니다. 유튜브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커피 로스팅을 즐기는 일본인이고 그 모습을 취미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 한국어는 대학교 때 공부했어요. 선생님 채널을 만나게 된 것, 그리고 이렇게 직접 연락을 드릴 수 있게 된 것 반갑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근데 대학교 때 저도 독일어과를 나왔지만 독일어를 전공한다고 해서 독일말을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 독일어인지 영어인지도 헷갈리고, 그죠? 근데 이제 한국말을, 한국어를 배워서 이 정도까지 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경이롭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이 문제인가요? 어쨌든 너무 재밌네요. 네. 글씨도 되게 잘 써요. 또박또박. 네. 제가 어, 예전에 이메일을 연락을 드렸습니다만 답장이 없어서 같은 <laughs> 내용을 편지로 쓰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오해가 있는 게, 제가 이 이메일이라는 게 더블유더블유 그 뭐죠? 골뱅이 그 메일이 아니라 이 디엠, 그러니까 인스타 디엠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인스타를 잘 안 해요. 안 하다 보니까 그게 기능이, 그런 기능이 있는지 잘 몰라. 만약에 제가 그 내용을 그때 인스타에서 그 메일로 봤으면 바로 제가 연락을 했을 겁니다. 예, 제 성격에. 근데 못 봤어. 이걸 보고 나서 확인해 보니까 왔더라고. 그 내용이랑 똑같아요. 글자는 안 틀리고. 네. 그래가지고 좀 신기했습니다. 네. 그래서 하여튼 그거는 좀 오해였었다고 제가 죄송합니다. 어쨌든 본의 아니게 죄송합니다. 네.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국어로 글 쓰는 게 오랜만이어서 혹시 실례된 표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만약 서투른 점 있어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요, 완벽합니다. 어, 서투른 표현 없고요. 우선 커피 로스팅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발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발신해 주셔서라는 그런 표현들을 좀 우리는 좀 안 쓰잖아요. 좀 신선하네요, 표현이. 발신해 주신다 이런 게. 네.
오늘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서 연락을 드립니다. 텐트커피 채널에 번역 의뢰를 on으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강의에 일본어 자막을 붙이고 싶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선생님처럼 구체적으로 로스팅 기술에 대한 정보를 발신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책도 적고요. 그래서 저처럼 혼자서 로스팅 공부를 하는 일본인들에게는 압도적인 정보가 부족합니다. 제가 선생님 동영상에 자막을 붙이고 싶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번역을 함으로써 로스팅에 대한 지식을 얻고 싶다. 일본에 있는 커피 애호가들에게 로스팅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고 싶다. 이것뿐입니다. 좋은 답변 기다리. 어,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 채널도 밑에다가 붙여 놓을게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음, 본인이 집에서 홈로스팅 하는 거, 그리고 재밌게 사는 모습들이 유튜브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마운 일이고요. 그래서 지금 그 교육 쪽 로스팅 교육에 관련된 그 컨텐츠에는 일본어 자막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지금 붙고 있어요. 네 개인가가 지금 붙어서 일본어 자막, 자막을 일본어로 하면 이제 일본어로 자막이 띄워지는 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하여튼 너무 재밌고 즐거운 일이네요. 이게 뭐 일본 사람들도 이걸 볼 수 있다는 게 재밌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상당히 신기할 뿐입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도 오늘 좀 이렇게 재밌는 일 많이 일어나고요. 저처럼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